그러니까 큐가 너무 길 필요도 없어. 속죄 이벤트 일 달러 할인? <laughs> 삼 배속. 야, 장난 아니야. 인기 이거 장난 아니라니까? 이거 좀 있으면 제일 핫해지. 아, 미치겠네 여기. 와, 여러분 놀이공원 갔는데 만약에 줄이 이래. 탈 거야? 아니 근데 이거 새, 새치기 너무 쉽, 쉽게 되는 거 아니냐? 보통 우리 한국식 놀이공원 가면은 되게 좁잖아요. 한 명밖에 못 지나가게 해놔잖아. 근데 여긴 되게 프리하다. 애들이 매너가 좋아서 그런가? 코스터 갑니다. 하이씨? 야, 베놈 가자. 베놈. 베놈. 와! 괜찮네. 괜찮아. 야, 야, 아주 그냥 이름에 걸맞네. 야, 나도 아까 이렇게 했는데 왜 이거는 왜 이렇게 재밌고 왜 이렇게 구토도 안 나냐? 이거 가자, 이거 가자. 이걸 방점 찍어버린다. 방점 찍어버린다 이거야. 어? 여기 좋다 여기. 아, 여기 아주 뭐 이거 부지가 아주 좋네. 어? 바로 매입해야겠어. <laughs> 이거 조경으로 써야지. <laughs> 개꿀. 예, 부지 아주 좋아 여기. 야야야야, 이거 꽉 차는 거 아니냐? 어? 잠깐만, 야, 그만 그만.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어? 오케이. 어, 계속 오는데? 어, 잠깐, 그만 와! 야, 그만 오라고. 자, 롤러코스터는, 어, 롤러코스터고, 율, 저, 예. 티컵이야, 티컵이야. 부흥기 왔다. 광개토 태왕 지, 지나가, 장수왕 왔다, 장수왕. 야, 괜찮다. 요 정도면은 전성기야, 지금. 나쁘지 않아. 하, 만주벌판 달리고 있어, 지금. 나쁘지 않아. 여기는, 어우. 티컵 붐 온다. 아까 티컵 장난 아니었죠, 그냥. 자, 구천 달러 지금 돌파. 만, 만 오십 달러였나? 만 오천 달러, 만 오백 달러였나? 뭐 얼마였지, 그거? 아이, 되게, 되게 돈이 애매하다. 그죠? 만 일 달러는 뭐니? 일 점 사육 달러? 뭐 새콤달콤 사먹나?
난이도가요? 아, 이거 근데 이거 시나리오라 난이도 되게 쉬워요. 그냥 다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맨 땅에서 시작하면 되게 재밌겠다, 그죠? 시나리오를 지금니까 하니까 뭐 꽤 그런데 세금? <laughs> 아, 세금을 무슨 일 달러밖에 안 받아. 세금을 무슨 일 달러밖에 안 받아. 아, 줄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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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근데 이거를 사람이 이게 다 수동으로 해요, 이렇게? 뭐, 만, 뭐 누르는 것도 없, 없구만. 넘었어, 만 달러? 아, 갑니까? 자, 까막류 거의 비기. 이거, 이거 나, 나오면 이거 진짜 이거 히트다, 히트. 근데 왜 건설이 안 되지? 건설이 안 돼요. 아, 놀이공원 밖이야? 아, 밖으로 나가버렸네? 아, 아깐 지어지던데. 높이 제한? 아, 높이 제한 같은 거 아닌데? 이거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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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방금 떴잖아. 방금 떴는데? 뭐야? 딴, 딴 데다 할까 그냥? 여, 여기도 있어, 여기. 아, 여기, 여기도 근데 자리가 될라나 모르겠네. 안돼 안돼 안돼. 아래쪽에다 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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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가 약간 그 빈 공간 채우기도 좋고 괜찮아 보이네요. 여기, 여기, 여기 하자 그냥. 어때, 괜찮지? 근데 요즘 멀어서 애들이 애들, 애들이 멀어서 올까 여기? 파수들이라 걷, 걷기 싫어하는데. 승강장이 좀 높이 있어야 되나 보네. 아! 만들었다리. 드디어 만 원을 투자해서 만들었어.
오케이. 나갔는데 좀. 그냥 오는 길을 입구로 바꾸면 안 되냐고요? 비선실세 루트? 뭐 봐서? 네. 약간 근데 이, 이렇게, 이렇게 안 되나? 아, 꺾, 꺾, 꺾어지는 게 안 되니까 이게 좀 아쉽네. 음. 낮죠, 높이가. 역시 두 칸, 두 칸 높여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아, 어떻게 하면 이쁘게 할 수 있을까? 차라리 저쪽에서 내려올까? 아, 그래. 이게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저쪽에서 내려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길을 다 없애버리고.